자, 우리 동네 양궁단 저희들이 이제 본격적인 훈련을 위해서 KBS 특설 무대에 저희들이 이제 모이게 됐습니다.
아주 날씨가 화창합니다. 바람 한 점 없는 아주 좋은 날씨예요.
지난주에는 또 다른 스케줄이 있어서 저희 코치로 참여하지 못했는데 오늘 구번째 선수가 예, 합류하게 됐습니다.
아, 두 개!
금메달 2개. <laughs> 바로 그럼 또 곤란한 질문 한번 들어가줘야죠. 저희들이 얼마 전에 이제 메달리스트 모시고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때 금메달 두 개가 다 가치가 있겠지만 더 가치 있는 금메달로 어떻게 생각하냐 했는데 이제 요만한 고민도 없이 당연히 이제 개인적 금메달을 더 훨씬 더 크게 가치를 두더라고요. 그 티가 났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좀 늦은 감이 있네요, 정리하시기.
그 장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장면이잖아요. 이 봐봐, 누가 봐도 티가 나잖아요.
티났다.
단체들을 더 사랑하고 좋아하는 티가 나는데도 본인 악역을 맞는 거죠.
예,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아, 그럼요.
금메달 두 개를 땄기 때문에.
저희도 그런 질문 많이 받아요. 팀이 더 좋냐, 솔로가 더 좋냐.
아, 그러네요.
네. 저희도 예능을 위해선 솔로라고 하고 팬들을 위해선 팀이라고 하고 그렇게 얘기해요.
네. 예.
<laughs> 되게 악역된 기분이다. 이런 기분이구나. 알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팀은 참 소중한 건데.
지난주보다
소중한 건데. 예.
본인은 유엔이 좋아요, 최정원이 좋아요?
저는 내가 좋습니다.
이런 게 예능용 답이죠. 예.
예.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그 일주일 만에 사람이 좀 늙어 보여요. 좀 고단해 보이거든요.
예체능을 하면 할수록 힘드네요.
뭘 했는데 그렇게 고단해 보이세요? <laughs> 지금 시작인데.
아직 운동 시작도 안 했는데.
아니, 오빠는 얼굴이 많이 부으셨어요.
아, 지난주에 비해서.
네.
그래요? 지난주보다 더 커졌어요.
아, 이쪽으로 확 돌리는데. 아, 그래서 이렇게 땅땅땅 이렇게
잠깐만, 컨셉을 확실하게 해주세요.
땅땅땅 이렇게.
작정을 하신 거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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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그냥 진짜 보는 느끼는데.
안 느끼는데.
보고 느끼는 대로. 네.
아, 이시영 씨는 정말 한 놈만 까네요. 진짜 호동이 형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 근데.
아무도 안 봐! 나만 봐! 아, 무서워 죽겠어. 자, 그러면 있어봐. 이게 지금 아마추어용이 아니고 이제 이거는 완전히 선수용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재활인데요. 한번 당겨보시겠어요?
다칠 것 같은데.
아니, 그래, 들어놓으면 놔볼게, 그러면. 뭐 가벼운데 뭐 이렇게 잡는 거 아닙니까?
근데 호동 형이 못 당기면은 우리가 의미가 없잖아요.
아니, 이게 지금 수근아, 내가 들고 있잖아.
네. 네.
들고 있는데도 이게 팔이 무거운데 떨려.
근육 봐! 근육, 우와! 호동 오빠 근육 처음 봐.
근데 진짜 팔이랑 진짜 잘 안 어울려. 몽골 선수 같으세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손가락 이제 세 손가락을 잡으시고요. 이제 이렇게 절 보시고 딱 그리고 왼쪽 팔을 딱 펴시고요.
예, 예. 네.
이제 손을 이제 쭉 잡아당겨 보세요. 자, 있는 힘껏 쭉 당겨 보세요.
우와! 우와! 우와, 장난 아닙니다!
더. 호동이 형, 호동이 형.
에이.
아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와! 수고 해봐라!
호동이 형이
에이.
아이, 안 된다니까!
그 정도예요?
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이거는 기술이에요.
자, 잡아주시고요. 아, 저 잡고 있다 해봐.
기술로 가는 거죠.
잡아봐, 잡아봐. 하나.
오.
하나.
오.
와.
하는 거예요. 양궁을 했었다니까요.
이야.
오.
자, 얘는 어디서 배웠니? 이쯤 해야 성공해야 될 타이밍이 아니잖아요.
아, 형님 막, 아, 이런 거 진짜 이제 옛날 방식이고. 한번 해봐. 그치? 할 수 있는 건 하는 게 맞죠?
네, 이제 왼쪽 어깨를 이렇게 피시고요. 앞쪽으로 쭉 피시고
아, 난 힘들던데, 진짜.
이제 손가락을 쭉 당기시면 됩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근데.
더 당기셔야 돼요.
거기서, 좀 이따 잘 당겨봐. 좀 이따가.
와, 내가 잘한 거구나.
어렵지. 네가 잘한 거라니까 한 방에 쭉 하면 쉽지 않아.
잘하신 거예요.
겁이 나가지고.
어.
저거 당겨봐. 이 코하고 입 다, 이렇게 다 해야지, 이렇게.
하라고요?
자, 이제 현줄에 맞춰서 딱 다시면 됩니다.
경기하기 전에
더 당기시면 더.
힘들어 보인다. 오우, 야, 힘들어 보인다.
얼굴 내밀어요.
떨려.
아, 얼굴 내밀어요.
떨지 마.
어떻게.
오, 떨지 마. 오우.
힘들어요.
이 활은 여자 선수는 어렵겠네요. 이 당기기가.
네. 여자 선수 아마 못 당기실 것 같아요.
두 분 중에 한 분, 한 번 시도, 교수 이거 집 빡빡하더라.
해볼까요?
느낌만 봐봐, 느낌만.
자, 왼쪽 어깨를 버티시고요.
효성아, 느낌만 딱 봐봐.
이제 뒷팔을 쭉 당겨보세요. 놓치시면 안 돼요.
어우, 그렇지.
아우, 이렇게 됩니다. 아우, 이렇게 됩니다.
얼굴이 아프다,
이게
잘한다.
얼굴이 아프다.
네.
이렇게 되네요. 아우, 되게 힘든데?
아, 시영이 다르겠지. 예.
그래도 운동을 좀 하셨으니까 한번 당길 수 있으실
아, 왜요? 다르겠지.
어우, 진짜 아프다.
거예요.
아니, 앞에 잡으세요.
네, 여기.
예.
네, 여기.
잡으세요. 예.
역시 운동을 하셨는지 잘하시네요.
교환, 교환. 한 번 해야 돼요, 교환.
아니, 저는 뭐 잘하죠.
자, 활로 웃길 수 있는 12가지를 갖고 있는 분이거든요.
저는.
왼쪽 어깨 쭉 펴주시고요.
오. 오.
오.
근데 저희가 이걸로 하나 이걸로 하는 건 아니죠?
네, 멤버들 각자 근육량에 맞춰서 이제 준비된 조금 이제 이거보다 선수용보다는 조금 덜 센 활로 준비돼 있거든요.
네. 이제 우리 동네 양궁단 함께할 양궁기가 전달이 되겠습니다.
예.
그것도 해야 되죠.
메달리스트 선생님들이 채워주니까 기분이 좀 남다르네요.
아, 이거 너무 지나치잖아.
아니, 늘릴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빡빡하게 해야 됩니까?
역시 운동은 장비야. 이것도 하나 찼다고 뭔가 좀 자세가 이렇게 고추 세워지는데 이게?
놓고 조이고. 아, 맞네.
딱.